자, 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자, 우리기술 여러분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기술은 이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고 나서 자, 다음날 상승을 했지만 조금 밀렸습니다. 자, 밀렸던 이유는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는데, 여기에서 윗꼬리가 달린 건 여러분들 이 근처에 있는 이 가격대, 그쵸? 과거에 여기 있는 가격대에서 물려있던 사람들이 뭘 했습니까? 매도를 진행하면서 거래가 이제 증가를 좀 했지만 아쉽게도 여러분들 장중에 계속적으로 밀리면서 여러분들, 자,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삼천팔백 원대에서 지지를 받고 여러분들 돌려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빠르면 이제 다음 주, 그죠? 다음 주에 또다시 여러분들 급등 흐름이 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다음 주에 여러분들 급등 흐름이 나온다면 이 십 퍼센트 이상의 여러분들 장대 양봉이 생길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매우 커요. 왜냐면은 자, 오늘 여러분들 이 우리기술과 관련해서 큰 소식은 없었어요. 큰 소식은 없었지만, 자, 우리기술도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방산 쪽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우리기술 기업 분석에 들어가게 되면은 뭐가 있습니까? 금감원 공시가 있어요. 금감원 공시가 있습니다. 그 우리가 분기 보고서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되면, 자, 여기서 사업의 개요를 보시면 돼요. 자, 원자력 쪽이 있습니다. 그쵸? 시스템 사업 부분 원자력이 있고, 자, 그 다음에 해상풍력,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해상풍력을 왜 보셔야 되냐면 해상풍력도 지금 현재 여러분들 난리가 나죠. 자, 에너지 고속도로 여러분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해남 쪽에 여러분들 뭐가 있어요? 풍력 발전소가 많죠. 근데 지금 현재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자, 상업용 해상풍력단지 시공 전문기업 씨지오에 대한 지분 투자를 통해서 해상풍력 사업에 진출한 이래, 그쵸, 이십 년도에 진출했습니다. 자, 이십일 년도 십이월 전라남도 신안군, 그쵸? 압해도 소재 압해 풍력발전소를 인수하여 발전 용량을 여러분들 뭐란다? 증설한다. 각종 인허가를 진행하고 있고 이십육 년 하반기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자, 인허가 여러분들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올 수밖에 없죠. 정부가 왜 친환경 에너지 정책을 쓰고 있잖아요. 당연히 여러분들 뉴스 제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예요? 자, 방위사업 부분에도 여러분들 뭐예요? 진행을 하고 있더라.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뭐예요? 방위사업. 지금 현재 트럼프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트럼프가 음, 제가 뉴스를 찾아놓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미국 쪽에 이걸 봐야 되겠네. 어, 제가 여기에서 기사를 봤는데, 자, 미국 국방부에서 예산 증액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엠알오 사업과 관련 있는 조선 쪽과 방산 쪽이 여러분들 크게 상승을 했어요. 크게 상승했습니다. 그죠? 이게 우리 기술에도 오늘 영향을 조금 주고 있더라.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할 거고, 이 앞으로 이제 우리 기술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그리고 대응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영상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상담번호 칠육칠육 사이이삼 번으로 자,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십시오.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는 영상 후반에요, 여러분들이 가장 필요한 어, 내용을 대, 내용에 대해서 선물을 하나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선물 여러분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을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에너지 고속도로 소식도 좋은데, 자, 베트남 원전 사업 속도전입니다. 자, 이번 정부에서 첫 수주 성과에 대한 부분을 기대하겠다. 요 내용이 있어요. 베트남, 일본과 협력 종료하고요. 한전 인력 양성 협력 엠오유 체결을 했고, 팀코리아 현지 영향력 확대를 하고 있고, 정부도 해외 수출에 긍정적. 자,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게 제가 이 뉴스를 보면서 아, 이건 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라고 생각한 게 뭐냐면 요 내용입니다. 베트남과의 접점을 넓히고 있고 원전 수주전에 대비한 초석을 다지고 있다. 자, 앞서 한전은 지난해 팔월 또럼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의 국빈 방한을 계기로 개최한 한국 베트남 정상회담 직후에 이 양국 정상 임석 아래 원전 인력 양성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한 바가 있는데, 한국형 원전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K원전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서 양국 간 원전 건설 협력 기반을 강화하겠다는 것이다. 베트남과 일본이 확실하게 이혼해야 보폭이 넓어질 수 있는데 기회가 마련된 듯하다. 다만 해외 원전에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국내에서 원전 생태계를 이어가는 것도 중요하다. 이게 핵심인 거죠. 자, 해외 원전 수출도 중요하지만 국내 원전 생태계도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뭐요? 발전해 나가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럼 이 뉴스가 일단 베트남과 관련된 뉴스지만 한국에서도 여러분들, 자, 이게 어떻게 되고 있다? 지금 원전과 관련돼서 국내에서는 왈가왈부하고 있습니다. 많은 얘기가 오고 가고 있는데 원전을 지어야 되느냐 마느냐, 그쵸? 환경 파괴를 하느냐 마느냐, 뭐 다양한 얘기가 있지만 결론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뭐예요? 요거 하려면, 그쵸? 요거 하려면은 전기 필요합니다. 전기 필요해요. 자, 최근에 씨이에스, 그쵸? 행사에서 자, 현대차 로봇 여러분들 선보였죠? 굉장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로봇이 앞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만들어질 건데, 로봇은 뭐 전기 꽂아서 쓰나요? 아니죠. 배터리를 씁니다. 배터리 충전하겠죠. 한 번에 그 많은 로봇들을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는 전력도 많이 필요하죠. 그리고 공장도 여러분들 많이 필요해집니다. 앞으로 전력은, 전기는 더더욱 더더욱 많이 어, 필요해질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이 전기를 생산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의 수혜는 어마어마한 거죠. 그죠? 어마어마한데 지금 현재 자, 우리 기술의 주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뭐야? 그죠? 상승 뒤에 조정이 나왔다.
근데 여기서 이제 털리시는 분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절대 여러분들 털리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 여러분들 조금 더 중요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이 세력 신호가 떴다라는 건 여러분들 방향성이 어찌됐든 우상향입니다. 자, 과거에 여러분들, 자, 우리 기술 쪽에서 또 한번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죠. 상승하다가 밀렸지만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 여기서 추세를 우리가 좀 보게 되면은 뭐야, 우상향이잖아요. 그죠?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우상향입니다. 여기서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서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전에도 여러분들, 자, 여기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우상향이죠. 그죠? 자, 삼성중공, 아, 삼성중공업. 자, 보시게 되면, 자, 세력 신호 뜨고 여러분들 바로 가죠. 자, 이 세력 신호가 떴을 때 여러분들 잘 보시게 되면은 어, 그런 게 있어요. 자, 세력 신호가 뜨면서 이제 바로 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죠? 자, 세력 신호가 뜨고 삼 일 정도 쉬었다가 여러분들 움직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세력 신호 뜨고 나서 여러분들 삼 일 정도 쉬었다가 여러분들 움직이는 경우가 있죠. 그죠? 자, 세력 신호 뜨고 나서 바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세력 신호 뜨고 나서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뒤에, 그죠? 삼 일 동안 조정이 나왔죠. 그죠? 자, 이렇게 어찌됐든 이 세력 신호가 뜨게 되면 바로 가거나 가다가 쉬었다가 이렇게 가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 기술의 형태를 봤을 때 빠르면 다음 주에 여러분들 바로 장대 양봉이 생길 가능성이 높. 그러면은 자, 만약에 이 사천 원을 뚫고 넘어선다라고 했을 때는 상단에 오천 원부터 오천오백 원 요 사이에서 여러분들 저항이라는 게 발생을 할 거예요. 왜? 여기에서 여러분들 거래가 많이 발생을 했고 거래가 엄청나게 늘었었죠. 자, 그럼 여기에 매물이 쌓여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주가가 상승했을 때 여러분들 어떤 현상이 나올까요? 그죠? 여기 있던 사람들이 와, 본전 왔다. 매도, 매도, 매도. 자, 이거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그쵸? 거래 대금이 엄청나게 터져줘야 됩니다. 그죠? 요거 돌파할 때. 그 전까지는 거래가 이제 조금씩 늘어나는 현상이 나타날 겁니다. 이렇게 늘어나다가 요거 돌파할 때 한 번에 여러분들 팍 하고 터질 때가 있어요. 이때 여러분들 오천오백 원을 넘어서게 되면이 어, 중간중간 이제 밀리겠지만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만 천 원까지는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오천 원 가격대가 매우 여러분들, 어, 힘든 가격이에요. 넘기 힘든 가격입니다. 근데 이걸 넘어선다는 건 그냥 가겠다는 얘기예요. 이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물량 소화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가다가 부딪히고 여러분 밀릴 수도 있죠. 눌림목 노리시면 돼요. 눌림목 노리시면 되고, 이때 여러분은 또다시 눌림목이 나왔을 때 세력 신호가 또 포착이 될 거예요. 자, 그때 이제 세력 신호가 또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또 공유를 해 드립니다. 공유를 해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죠? 실시간으로 아, 나 이거 놓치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시면 돼요. 요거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돈 받을 이유는 없어요. 저 혼자서 돈 잘 법니다. 어, 돈 잘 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죠? 따로 뭐 할 거 없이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만 해주셔도 여러분들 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 보시면 여러분들 더보기란이 있죠? 이 설명란에 들어가시면 입장 링크가 있으니까 내용 확인하시고 어, 함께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어떤 선물을 드릴 거냐에 대한 부분이에요. 자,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세요. 어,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자, 이 세력 신호가 뜨게 되면은 주가는 아, 상승을 하는구나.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여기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올해 여러분들 사백만 원짜리 단기 계좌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단기 계좌를 하나 만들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지금 현재 매매했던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이 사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사백삼십만 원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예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아, 종목 진행하고 있고 수익 중입니다. 수익 중인데 요거 이제 매도하면 또 여러분들한테 또 공개를 해드리겠죠. 그죠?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지금은 자, 이틀 동안 이제 제가 사백만 원 가지고 삼십만 원 벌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제가 돈 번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가 이제 중요한 거거든요. 꾸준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느냐, 그럼 그 수익 가지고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도 올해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할지 계획을 세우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장기 투자 계좌는 따로 있어요. 그건 그거대로 하고, 단기 계좌로 거기는 이제 돈, 돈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 단기 계좌 이 사백만 원짜리 계좌를 만들었어요. 이 사백만 원짜리 계좌 가지고 뭘 할 것이냐, 그쵸? 저는 복리를 활용해서 이 사백만 원을 일주일에 여러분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잡고 이 복리 횟수를 오십이로 잡을 거예요. 그럼 오십이면은, 오십이 주면은 일 년이잖아요. 일 년 잡고 제가 요거를, 그쵸, 매주 십 퍼센트씩 수익을 내게 되면은 최종 금액이 오억 육천이 됩니다. 요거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사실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그쵸? 우리 여러분들한테 뭘 해드리고 있죠? 사진 보시게 되면은, 자, 제가 이 방에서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내용도 있습니다. 무료로. 뭐 하고 있죠? 자, 백만 원 일억 벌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준비하세요. 참여는 자유입니다. 그쵸? 요걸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이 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쵸? 어, 사백만 원을 진행하는 겁니다. 일주일에 사백만 원에 십 퍼센트면 사십만 원. 다음 주는 여러분들 사백팔십사만 원에 십 퍼센트, 그죠? 요거 수익, 요거 합치면 여러분 오백삼십이만 원이 돼요. 그러면 한 십 주차 정도 되면은, 그죠? 제 계좌는 사백만 원 플러스 이자 총합해서 여러분들 천만 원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십일 주차부터 저는 일주일에 백만 원씩만 벌면 돼요. 왜? 원금이 천만 원이니까. 십 퍼센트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매번 이제 십 퍼센트씩만 벌어가는 겁니다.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이하도 될 수도 있어요. 그 한 주 동안 시장에서 좀 안 좋다 그러면은, 그죠? 수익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어찌됐든 그 주는 수익이 안 나더라도 다음 주에 여러분들 시장이 좋아져서 어떻게든, 그쵸? 어, 십 퍼센트가 아니라 그 주에는 오십 퍼센트도 여러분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 제가 이제 십 퍼센트 우리가 가장 이제 쉽게 접할 수 있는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요걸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행을 하면서 뭐가 필요하냐면, 저는 이제 종목이란 게 필요하고 이 종목을 어떻게 찾느냐, 그렇죠? 저는 이 세력 신호 같은 종목들을 위주로 매매를 하고 있죠. 그죠? 매매를 하고 있고, 자, 이 세력 신호 같은 종목들이 보통 하루에 저는 이제 조건 검색을 걸어놔 가지고 바로바로 여러분들 이 세력 신호가 뜰 수 있는 예상 종목을 바로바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네 개 정도가 여러분들 포착이 됐습니다. 오늘 네 개 정도가 포착이 됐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매매를 하고 있고, 자, 네 개가 나왔어요. 네 개 다 제가 매매를 할까요? 매매 못해요. 네 개 다 못하고, 한 종목 끝나면 한 종목 가, 다음 종목하고, 다음 종목 끝나면 다음 종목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종목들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다 무료로 해드릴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요즘 보면은 제 지인도 그렇고요, 구독자님도 그렇고, 내일 뭐 사면 돼요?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아, 지금 시장에서도 지금 현재 어, 주식하시는 분들이 가장 필요한 게 종목이구나. 그러면 그 종목을 드리되 그냥 아무 준비 없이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계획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하셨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올해 목표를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린 거고, 여러분들께서 뭐 백만 원 있든 이백만 원 있든 제가 종목을 드릴 때 매수가와 매도가를 여러분들한테 같이 드릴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활용하셔 가지고 여러분들이 예수금이 백만 원 있다, 이백만 원 있다, 그러면 이 돈을 여러분들 키워 보시길 바랄게요. 자, 우리가 백만 원만 진행을 잘해도요, 여러분들, 자, 일 년 동안 여러분들 똑같은 조건으로, 그쵸? 오십이 주 일주일에 십 퍼센트 일억 사천이 되고요. 이백만 원은 여러분들 두 배가 되겠죠. 그죠? 이억 팔천이 되는 겁니다. 요걸 만들어 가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나고 있는 종목들도 언젠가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원금 이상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왜? 앞으로 이제 지금 이 실적 좋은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지만, 앞으로는 이제 올해부터는 또다시 유동성이 공급됩니다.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실적 플러스 유동성으로 해서 진짜 강세장이 나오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진짜 뭐 이익이 계속 줄거나, 그죠? 적자인 기업들만 아니면은 그냥 상승을 할 겁니다. 그건 그대, 그거대로 여러분들 진행하시면 되고, 어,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뭐 백만 원이라든지 이백만 원 수익으로 여러분들 따로 이제 돈을 벌어 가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종목을 드릴 수 있으니까 김선생이라고 남겨달라고 하신 한 부분이고요. 이걸 통해서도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계획을 세워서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종목은 매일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예요. 그만 주세요 할 때까지 드릴 거니까 받아 보셔가지고 일 년 뒤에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번 어, 생각을 해 보십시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자, 우리기술 여러분들 상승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